안녕하세요. 남도일보티비입니다. 새로운 순천을 만나는 특별한 기회. 오늘은 성암토건에서 시공하는 순천 저전동 오네뜨 트윈시티 모델하우스 현장에 왔습니다. 순천 원도심의 중심지에 위치한 이 단지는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최고 십육 층 규모 두 개 동, 총 여든여덟 가구가 공급됩니다. 전용 면적별로는 팔십 제곱미터 A타입 마흔네 가구, 팔십 제곱미터 B타입 스물아홉 가구, 팔십사 제곱미터 열다섯 가구, 이렇게 총 세 가지 타입으로 구성됩니다. 단지에는 인공지능 홈 아이오티 기술을 접목해 음성명령으로 집안의 가전기기를 제어할 수 있고 각종 정보를 알 수 있어 다양한 홈 네트워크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저전동 오네뜨 트윈시티는 순천시청 앞이라는 슬로건이 붙은 만큼 생활 편의시설 또한 가깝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순천시청과 행정복지센터를 포함한 행정시설과 순천 종합버스터미널, 씨지브이 순천점, 중앙시장 등 편의시설이 오백 미터 내에 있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네뜨 트윈시티는 순천시청 앞에 위치하고 있고 초등학교, 고등학교와 인접하여 최고의 교육 환경과 모든 생활 인프라가 집중된 입지입니다. 또한 순천시청 신청사 건립과 구도심, 도시재생 뉴딜사업 또한 예정되어 있어 미래가치가 높고 지금 투자에 가장 적합한 아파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모델하우스에 전시된 유니트를 살펴보겠습니다. 모델하우스에서 볼 수 있는 유니트는 팔십 에이인데요. 현관 양쪽에 수납장이 있어 신발을 수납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어 보이고 빗물받이가 있는 우산꽂이가 준비되어 있어 우산을 꽂는데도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현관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꾸며졌고 슬라이딩 수납장도 사이즈가 넉넉해 욕실용품을 비치할 때도 불편함이 없어 보입니다. 공용 욕실을 나와 바로 옆에는 침실 이가 있습니다. 모델하우스에는 아이들 방으로 꾸며놓았는데 넓은 창 덕분에 채광과 통풍이 유리해 아이들이 쓰기에도 매우 좋은 방 같습니다. 또한 뒤쪽에는 붙박이장이 있어 여러 물건을 수납하기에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침실 삼을 나와 바로 옆에는 거실이 있는데요. 들어서자마자 와, 넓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도 우물형 천장과 주방까지 쭉 뻗은 거실, 그리고 넓은 창 덕분에 원래 크기보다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 한켠에는 월패드가 있어 일괄 소등 및 가스 차단, 난방, 환기, 엘리베이터 호출 등을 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보이는 곳은 주방입니다. 전체적으로 대리석으로 구성되어 있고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 매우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아일랜드 식탁을 배치해 수납 공간은 물론이고 홈바나 홈카페 등을 연출할 수 있어 디자인적으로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에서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또 다른 방이 나옵니다. 바로 침실 삼입니다. 침실 삼은 안쪽에 자리한 만큼 서재로 사용해도 좋고 사춘기 자녀들의 공간으로도 매우 좋을 듯 합니다. 방 크기는 침실 이보다는 조금 더 작은 크기 같네요. 마지막으로 가장 하이라이트인 안방입니다. 탁 트인 개방감이 느껴지는 방입니다. 부부욕실과 널찍한 드레스룸까지 있어 매우 실용적으로 느껴집니다. 부부욕실은 욕실 칸막이로 깔끔하게 이용 가능하고 공용 화장실과 같이 넓은 수납장이 눈에 띕니다. 끝으로 드레스룸입니다. 팔십 제곱미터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넓은 드레스룸이 있어서 수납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순천 저전동 오네뜨 트윈시티 모델하우스를 둘러봤는데요. 순천 신청사 건립을 계기로 관련 업무 종사자 유입 및 주변 상권 신규 개발 등 기존 원도심 상권 부활은 물론이고 우수한 교육 환경과 자연을 품은 입지, 각종 편의시설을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원스톱 인프라까지 새로운 순천을 그리는 순천 저전동 오네뜨 트윈시티, 하루빨리 실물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